사회를 맡은 박상출 사무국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거든요. 여러 가지로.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뭐 능력이 되지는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지역을 위해서 조금 봉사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갑자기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시장님이나 의원님들은 많이 참석을 좀 못하셔서 그게 좀 안타깝기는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경남 우리 거제시의회 행정복지위원장이신 김용운 의원님을 소개드립니다. 그리고 송오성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석봉 의원님, 네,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 장승포, 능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수십 년 동안 애를 쓰신 원철희 초대 협의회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성단체 협의회 출신인지라 사단법인 거제시 여성단체 협의회장이신 황연아 회장님 오셨습니다. 여성단체 협의회 자문위원장이신 최경숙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저희 자문위원이시기도 한 변광용 거제시장님 부인이신 김옥숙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다음 내빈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저 우리 장승포 농협조합장님, 저희 발전협의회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이윤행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거제문화원 저 위에 있는 원장님, 원동주 원장님 멀리서 오셨습니다. 여기 문화예술재단 장언희 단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제시 천만관광 거제위원회장님 손영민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덕신공항 유치본부 시민운동본부 회장님이신 박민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소개하실 분, 네, 없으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요 앞으로 피란선 타고 태어난 김치 파이버 이경필 소개합니다. <laughs> 예, 제 짝지입니다. 네. 그 외에도
장승포 발전협의회의 설립신문을 낭독하게 된 발기인 이영찬입니다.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의 설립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제, 문화, 관광, 물류를 주도하던 능포, 장승포 지역이 서서히 거제 지역의 변방으로 낙후되고 있는 현실인지라 지역 경제 활성화 사업을 통해 새로운 능포, 장승포를 만들어 나오고자 합니다. 능포, 장승포 지역을 우선으로 하며 상호 교류와 의견 개진으로 협력 관계를 증진하고 지역 관광을 중심으로 거제 전체 관광을 선도하는 연구 및 정책 개발을 통해 행정기관과 유기적 협조를 바탕으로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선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는 데 그 목적을 두겠습니다.
장승포 능포 발전협의회 경과보고를 맡은 김도규입니다. 2020년 6월 이후 내내 낙후되어 가는 능포 장승포 지역에 대한 고민과 함께 여러분들과 서로 개인적으로 만나 상의를 해오다가 2020년 12월 7일 이 지역을 사랑하고 고민하는 분들과 침체된 지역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하여 구체적으로 논의한 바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를 구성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 뒤 수차례 만나서 회의를 거쳐 2020년 12월 31일 최종적으로 장승포 싱싱게장 별관에서 7명의 발기인이 모여 가칭 사단법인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를 설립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발기인 회의를 마치고 2021년 2월 2일 총회를 확정하고 총회를 개최하기 위하여 초대장 발송까지 마쳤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문제로 총회를 연기해야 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2021년 2월 25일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경과 보고를 하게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능포 장승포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현재 입회원서를 받은 회원은 80여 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정식으로 회비를 내고 가입되어 있는 회원은 60여 명이 됩니다. 계속적인 문의는 있으나 이후 정식으로 사단법인이 설립된 이후 많은 회원들이 등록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기존의 번영회가 있어 새로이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가 왜 필요한가에 대한 의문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 말씀드린다면 사전에 기존의 번영회를 이어받고자 많은 노력을 하였으며 사단법인의 성격상 법인을 이어받으려고 하면 법적인 규정에 따른 모임과 그에 따른 제반의 절차를 수행하는 것이 새롭게 만드는 것보다 훨씬 어려울 수 있기에 어쩔 수 없이 새롭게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어렵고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게 비단 여기 일뿐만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거 보시다시피 양쪽에 그림을 근사하게 붙였죠. 예, 우리 여기 장승포항의 이게 조감도입니다. 저거는 장승포와 능포까지가 연계된 배치도입니다. 이 개인 우리 그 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좀 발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투덜대고 원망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도 없고 변화되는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무언가를 서로 마음과 뜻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뭔가를 요구한다면, 행정에도 건의한다면, 뭔가를 하기 위해서 찾아다닌다면, 뜻을 함께 한다면 그래도 조금은 변화될 수 있는 이 지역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시작이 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능포자면 경제 회복에 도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그 뒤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연안 여객선 터미널 저 자리가 흥남철수 기념공원이 조성이 될 것입니다. 예, 올해 착공을 해주신다고 시장님께서도 약속을 하셨고, 그래서 이것을 마중물로 해서 하나하나 저희들이 개발 사업을 한번 연구를 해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물론 오늘처럼 갑자기 이렇게 시장님께서 참석이 안 되시고 또 의원님들도 갑자기 일이 생기셔서 참석이 안 되시는 이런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진행하자 보면은 걸음하신 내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거제시장 변광용입니다. 먼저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축전으로 대신 인사드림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 창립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회원 여러분들이 풍부하고 폭넓은 식견이 능포 장승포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회원 여러분, 우리 능포 장승포동은 거제의 역사와 함께했고 거제의 미래를 준비하는 곳입니다. 흥남철수작전 이후 피난민과 지역 주민의 생활을 간직하고 있으며 불이 꺼지지 않는 조선산업도시 거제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거가대교 개통으로 지역 상권이 흔들렸고 환히 빛나던 불빛은 조금씩 빛을 잃어갔습니다. 해마다 줄어드는 인구와 거제 중심 상권의 이동이 더해져 능포와 장승포는 긴 침체기를 맞이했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지난 2018년부터 장승포 도시재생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공공시설 조성, 장승포 마을 해반 리모델링, 하늘카페 조성 및 집수리 사업과 더불어 장승포의 역사가 담긴 기적의 길 조성 사업까지 경쟁력 있는 도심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쇠퇴한 능포동 일원 구도심의 재탄생을 위한 능포동 도시재생사업을 추진코자 공모사업 신청 준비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은 침체된 지역 경제를 회복시키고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는 사업입니다. 스웨덴의 말메시, 스페인의 빌바오 등은 산업 침체로 쇠락했던 도시들이 도시재생 추진을 통해 새로운 동력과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며 재탄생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독일의 루르, 일본의 기타규슈 등 쇠퇴한 세계의 주요 도시들이 도시재생을 통하여 새로운 활력과 경쟁력을 창출한 다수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도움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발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능포 장승포 오동 발전협의회 앞날에 순풍에 돛단 듯 힘차게 뻗어나가시길 기원하며 인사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2월 25일 거제시장 변광용 대도.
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 창립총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까 소개 중에 노재하 의원님이 좀 빠지셨던데 자리에 계신 거죠? 노재하 의원님도 아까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자리에 계신 분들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능포 장승포를 상징하고 그동안 능포 장승포 발전을 위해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 다 자리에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협에서도 회장님들 쭉 다 오셨는데요. 우리 사모님도 오셨습니다. 예, 김옥수 사모님도 감사를 드리고, 저는 그 능포 장승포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에 노력을 해 오셨던 김도근 위원장님과 그다음에 이영찬 대표님 그리고 옥정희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러한 회의하는 과정을 참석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큰 그림, 우리 거제의 동남권 그 해양관광 발전을 위해서 큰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실행에 옮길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어떤 그 과제들이 있을 거고 또 행정 절차상 문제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력을 해주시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행정에서 주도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행정이 주도적으로 하는 것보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마을 공동체를 이루어서 주민들 스스로가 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있다면 반드시 행정에서 움직여 줄 것이다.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것은 그 결과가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장승포, 능포가 많이 어렵다고 피해의식도 크고 그랬었는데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이 과정과 이 내용들이 앞으로는 행정과 정부의 또 도의 그러한 마음을 저는 충분히 마음을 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능포, 장승포가 준비하고 있는 양쪽의 이 그림들을 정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협조를 우리 시의원도 계시고 저도 있습니다만은 도의원도 계십니다만은 시장님을 비롯해서 행정과 우리 도의회와 시의회에서도 힘껏 앞으로 돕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능포 장승포 발전을 기대를 하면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직접 이렇게 뵙지 못했던 많은 지역의 우리 선후배님들을 뵙게 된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이런 장소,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옥정희 회장님 비롯한 그간 준비해 주신 발전협의회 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실내에서 하는 거라 보면 몇 차례 매립을 걸쳐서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여기까지 공원이 생기게 되었고, 수많은 마을의 이 동네의 변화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70년대 이후로 조선산업이 활황기를 거치는 동안 실제 우리가 그러면 혹시라도 있을 불황에 대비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염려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장승포시와 거제군이 통합이 되면서 95년도에 청사가 고현으로 옮겨가고 그 이후에 조선산업의 침체까지 겹치면서 사실상 어찌 보면 거제 제1의 관문도시라고 일컬어지던 이 장승포 능포 지역이 가장 눈에 띄게 쇠락의 길을 걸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마음이 아프고 또 새로운 어떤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데 많은 분들의 고민과 노력에 저는 있었다고 봐지고 그 결과로서 오늘 이렇게 새로운 단체의 창립으로 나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여기에 몇 가지.
정말 이 자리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다 일정이 바쁘실 텐데 도의원, 시의원 그리고 사회단체장님 이 자리를 격려하시고 축하하기 위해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 창립총회를 마음속 깊이 축하드리고 또 칭찬하고 나아가서 옥정희 회장님에게 존경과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제가 활동할 당시에는 여성들이 그렇게 활발스럽게 활동하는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여성이 먼저 앞장서서 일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장승포 시를 만들어 놓고
국회의원 서일준 님의 축전입니다. 코로나19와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능포 장승포 지역의 발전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 지역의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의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협의회 창립을 위해 개인적인 시간을 할애하여 물심양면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옥정희 발기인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창립식을 계기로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가 이 지역 주민들에게 크게 사랑받고 더 나아가 주민들과 소통을 통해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으로는 국회의원이신 박진 의원님께서 옥정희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는 계십니다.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 회장님 취임을 축하합니다. 출신이신 분인데 도의원 원성일 의원님께서 능포 장승포 발전협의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회장님의 열정적인 모습에 응원드립니다. 더 큰 미래의 능포 장승포 지역 경제 활성화를 기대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축전은
책임지시는 이영찬 부회장님이십니다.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 소개드리고요. 그 다음에 장승포를 책임지시는 김도균 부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분과를 저희들이 4개의 분과를 했습니다. 홍보분과장은 이영찬 부회장님 맡으셨고, 그 다음 관광분과장은 이영찬 부회장님이 맡으셨고, 홍보분과장으로 정혜덕 님이 맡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분과장으로 서주종 님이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문화분과장으로 박재심 님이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박상출 사무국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재무님이 사진 찍는다고 아까 다니시던데, 네, 오형주 재무님이신데 지금 예, 안 보이시네요. 예, 다 같이 격려할 때에 박수로 저희 임원을 승인된 걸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차렷.
거제 화이팅입니다. 장승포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한번 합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